튜플 연산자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tuple은 일단 만들고 나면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tuple이 담고 있는 값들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연산자만 지원을 합니다. 따라서 리스트 연산자 중에서 담고 있는 값을 삭제할 수 있는 del을 제외하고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다섯 개 연산자는 앞서 설명한 리스트와 작동 방식이 같습니다. 여기 이제 간단히 한번 그래도 코드를 볼 건데요. 더하기, 즉 결합 연산자 같은 경우는 이 두 개의 tuple을 결합하는 거죠. 여기 T2와 T3가 있는데 1, 2 그리고 리스트 3, 4고 그 다음에는 이제 T3는 여기는 이제 문자열 3개겠죠. 문자열 A, 문자열 B, 문자열 C. 그래서 요 두 개를 이제 결합을 합니다. 결합한 결과를 이제 T4에다 넣었죠. 그래서 T4는 요 두 개의 T2와 T3를 결합해서 하나의 tuple을 만들었습니다. 반복 결합 연산자를 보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제 숫자만큼 이제 tuple을 반복해서 결합을 한 하나의 tuple을 이제 만들어 줍니다. 여기 보면 T3라는 이제 tuple이 이제 문자열 A와 B, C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것을 이제 반복 결합을 해서 곱하기 연산자를 사용해서 반복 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A, B, C, A, B, C 이렇게 나왔습니다. 튜플 확장 연산자도 이제 리스트 확장 연산자와 같은 원리입니다. 따라서 두 개의 튜플 또는 이제 좌변의 tuple의 순회형을 병합해서 그 확장한 결과를 좌변의 tuple에 재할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확장 연산자의 우변에는 반드시 순회형이 와야 되고요. 그 순회형에 있는 값들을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결합을 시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나중에 이제 method에서 보면은 리스트의 경우는 이 확장 연산자와 동일한 method로 extend가 있었죠. 하지만 tuple에서는 extend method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extend method는 그 튜플 자체의 값을 변경하기 때문에 tuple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 코드 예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T2와 T3를 이렇게 결합을 했어요. 그리고는 그 결과 값을 T2에다가 이렇게 이제 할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T2의 값이 이렇게 바뀌었죠. 실제로는 T2의 값이 바뀐 건 아니고요. T2도 어차피 tuple이기 때문에 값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다시 새로운 값으로 변수 T2가 새로운 이제 tuple을 받아들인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분할 연산자인데요. 분할 연산자도 리스트나 문자열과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화면에 있는 예시 코드를 보겠습니다. T1은 이렇게 다섯 개의 값을 가지고 있는 tuple입니다. 괄호로 묶지 않았지만은 이제 콤마로 다섯 개의 값이 분리되어 있죠. 그 중에서 처음에는 이제 시작과 끝을 생략했죠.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분할 연산자로서 전체를 추출하는 거죠. T1은 이제 전체를 추출합니다. 결과값은 이렇게 괄호에 닫혀서 항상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드를 보면요. 끝에서 두 번째, 즉 마이너스 2부터 해서 끝까지 거꾸로 이제 객체를 추출을 하죠. 끝에서 이제 두 번째에는 뭐가 있나요? None이 있죠. None 다음에 이제 거꾸로 하나씩 추출하기 때문에 이렇게 None, 드럼, 그리고 리스트 마이너스 7, 1.23, 그리고 빈 튜플 이렇게 나왔습니다. 멤버십 연산자도 리스트와 같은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생략하고 바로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코드 같은 예죠. T1 여기를 이제 보고요. 여기서 이제 멤버십 연산자 in을 사용해서 이제 우변에 있는 T1에 좌변에 있는 None 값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None이 있죠. None이 이제 네 번째 있습니다. 그래서 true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 마이너스 7이 T1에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false가 나왔습니다. 그럼 T1, 아, 마이너스 7은 이제 어디에 속해 있을까요? tuple의 두 번째 객체인 리스트 안에 이제 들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7이 T1의 인덱스 1, 즉 두 번째 객체 값 안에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니까 이번에는 true가 나왔습니다. 이처럼 멤버십 연산자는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값들 중에서 복합 자료형이 있다면 그 복합 자료형 안에 있는 값들까지 자신의 멤버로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 복합 자료형 안에 있어 그 안에 있는 멤버들 따로 이렇게 인덱스를 사용해서 확인을 해야만이 이 확인 여부가 가능합니다. 튜플 연산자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